그런데 지금까지 나온 얘기와 이번 목업 모델을 좀 종합해 본다면 뭔가 USB-C가 들어간 아이폰 14? 안녕하세요. Inspecting Room 엄준입니다. 오늘은 테크 위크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소식인지 같이 알아보시죠. 얼마 전에 WWDC 2023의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WWDC는 한국 시간 기준 6월 6일부터 10일까지 열리게 되는데요. 6일 새벽 2시에는 keynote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에서 iOS, iPadOS, macOS 등등 여러가지 새로운 OS들이 공개될 전망인데요. 이날 저희가 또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저희가 진행하는 라이브에 들어오셔서 여러가지 얘기 나누면서 이벤트도 같이 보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라인업을 한번 보면 신나는 새 소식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말 새같이 생긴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Keynote, 애플 디자인 어워드, 세션, 랩, 활동, 포럼, 번외 이벤트 순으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이벤트 기간 동안 개발자들은 게임과 앱 개발에 필요한 가이드를 제공받게 되고요. 새로운 OS에 들어가는 최신 기술들을 미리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번 이벤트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애플의 혼합현실 헤드셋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제품명은 리얼리티 1 또는 리얼리티 프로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아직 공개가 확정된 건 아니지만 업계에서는 이번 이벤트에서 애플의 첫 MR 헤드셋이 공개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애플이 이 제품을 개발한 기간이 7년 이상 되었다고 하는데 1000명 이상의 개발자들이 투입이 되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만약에 공개가 된다면 2014년 애플워치 이후에 약 10년 만에 새로운 하드웨어가 출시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이 애플의 첫 MR 헤드셋이 성공할지 이 여부인데요. 한쪽에서는 애플이 만들면 뭔가 좀 다를 거다 이런 의견이 있는 반면 다른 쪽에서는 애플도 현실적인 한계는 넘지 못할 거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뭔가 아쉬운 점? 불편한 점이 될 수도 있는데 바로 배터리입니다. 애플이 원래는 헤드셋 안에 배터리를 넣으려고 했지만 이거를 실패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결국에 외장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외장 배터리는 아이폰 정도의 크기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연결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면 뭔가 좀 불편할 것 같다. 벌써부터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예상 가격이 약 3,000달러, 대략 400만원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그동안 애플이 투자한 것에 비하면 거의 원가 수준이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 이건 애플의 입장이고요. 일반적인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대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뭐 나오기 전이지만 벌써부터 애플 내부에서도 약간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여러가지 사항들을 고려해 본다면 다른 애플 제품처럼 정말 불티나게 팔리는 이런 일은 기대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아이폰 15 울트라 또는 프로 맥스의 목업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전체 모델의 목업이 등장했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아이폰 14 시리즈와 큰 차이는 없어 보이죠. 그런데 하단을 보면 지난번 프로 맥스처럼 USB-C가 모든 모델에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랬던 USB-C가 드디어 모든 모델에 적용된 모습인데, 그런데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프로와 일반 모델 간에 한 가지 큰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송 속도예요. 프로 라인업 같은 경우는 USB 3.2나 썬더볼트를 지원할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반면에 일반 라인업은 기존과 동일한 USB 2.0 수준의 속도를 지원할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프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라지게 되는 건데 일반과 비교해 본다면 거의 80배 이상 속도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옆면을 좀 더 자세히 보면 기존보다 좀 더 둥글게 떨어지는 모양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둥근 모양이라기보다는 기존의 깻잎통 모양에서 끝부분이 약간 둥글게 바뀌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프로 라인업에서는 티타늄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그걸 확인할 수는 없었고요. 아무래도 목업이기 때문에 소재까지는 표현이 안 된 것 같습니다. 현재 프로와 프로 맥스를 보면 스테인리스 스틸이 들어가 있죠. 내구도도 좋고 유광이라서 반짝반짝한 게 특징인데 여기에 티타늄이 들어가게 된다면 아마 무광으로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티타늄으로 바뀌게 된다면 가장 좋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무게인데요. 여러분들 프로와 프로 맥스를 한번 들어보면 다른 스마트폰에 비해서 굉장히 좀 무겁다 이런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특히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다 보면 정말 무거워요. 이게 한 240g 정도 되는데 이 무게에서 스테인리스 스틸이 차지하는 부분이 결코 작지 않은데 티타늄으로 바뀌게 되면 아마 지금보다는 좀 내구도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가벼워지지 않을까, 이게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무게 때문에 좀 고민이 되셨던 분들한테는 큰 메리트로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의 옆면을 보면 버튼이 좀 달라진 게 보이죠? 볼륨 버튼이 하나로 붙어있는 모습인데 음소거 스위치도 좀 다른 모습입니다. 기존에 나온 얘기대로 이번에는 딸깍거리는 음소거 스위치 대신 애플워치 울트라에 들어가 있는 액션 버튼이 들어갈 거라고 하는데요. 이게 들어가게 되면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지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현재 아이폰에 있는 뒷면 탭 기능 있죠? 저는 스크린샷이나 카메라를 세팅해 놓고 사용하는데 그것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 카메라를 보면 딱히 달라진 건 없어 보이는데 일반 라인업은 여전히 듀얼 렌즈의 대각선 배열을 가지고 있고요. 프로 라인업도 트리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프로 맥스에는 잠망경 렌즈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딱히 표현된 건 없어요. 만약 잠망경 렌즈가 들어가게 된다면 최대 5배에서 6배의 광학줌을 지원할 거라고 하고요. 쉽게 말해서 현재보다 줌 기능이 많이 개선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15부터는 일반 라인업에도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들어갈 거란 얘기가 있는데 이번 mockup에서는 전면에 디스플레이는 표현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프로 라인업에는 굉장히 얇은 베젤이 들어갈 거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여기에서는 확인할 수가 없었고요. 이번 프로 라인업에 들어가는 베젤이 좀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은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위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mockup을 한번 쭉 봤는데요. 여기서 느낀 점이 하나 있다면 일반 라인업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변화가 좀 적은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들어가면 사용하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개선이 있겠지만, 그런데 지금까지 나온 얘기와 이번 mockup 모델을 좀 종합해 본다면 뭔가 USB-C가 들어간 아이폰 14? 이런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tipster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Unknowns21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애플 내부자로 알려져 있어요. 심지어 이 사람도 트위터에서 이번 아이폰 15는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없다, 넘어가도 좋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제 한 3개월 뒤면은 진짜 아이폰 15가 출시가 될 텐데요. 이미 많은 얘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막 기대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벌써부터 실망하긴 좀 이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나와서 별로면 아이폰 14 사시면 되죠 뭐. 아무튼 이제 곧 WWDC도 열리게 되고 다른 새로운 신제품들도 막 출시가 될 텐데 이런 부분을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아이폰이 또 마지막에 막 얘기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또 막 들어간다고 했다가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간다고 했다가 들어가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의 기대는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WWDC와 아이폰 15 소식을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가 6월 6일 새벽에 라이브를 진행하니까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떠들어 봅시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